안녕하세요. 이신규 원장입니다. 갑작스럽게 생기는 피부 발진, 원인 모를 관절통, 그리고 이유 없는 피로감까지 혹시 이런 증상이 반복된다면 전신 홍반 루푸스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전신 홍반 루푸스에 대한 논문을 통해 실제 환자의 한의학 치료 사례를 소개해 드릴 텐데요. 한방 치료를 통해 루푸스 환자가 어떤 변화를 경험했는지 논문 속 사례를 통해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시죠. 전신 홍반 루푸스는 피부, 관절, 신장, 혈액, 심장 등 우리 몸 여러 부위에 염증을 일으키는 자가면역 질환입니다. 쉽게 말해 우리 몸의 면역체계가 내 몸을 적으로 착각해 공격하면서 자가항체가 생기고 이 자가항체가 조직에 염증과 손상을 유발하는 건데요. 그래서 증상이 매우 다양하고 복잡하게 나타납니다. 최근 국내에서도 루푸스의 유병률은 꾸준히 증가하고 있는 추세인데요. 특히 십오 세에서 사십사 세 여성, 즉 가임기 여성에게서 특히 많이 나타나고 있으며 남성보다는 무려 칠 점 팔 배 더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루푸스 질환은 완치가 어렵고 만성적으로 이어지기 때문에 증상이 나타나는 초기에 빠르게 진단하고 관리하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한의학에서는 루푸스를 어떻게 바라볼까요? 한의학에서는 루푸스를 풍습비, 음양독, 위기, 영혈, 분증 등의 개념으로 설명합니다. 쉽게 말하면 바람이나 습기, 열 같은 몸에 해로운 외부 요인이 몸 안의 순환을 방해하고 체내 균형을 무너뜨리면서 몸 안에 독성 반응이 생긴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한방에서는 열을 내리고 염증을 가라앉히는 청열 해독, 몸의 에너지와 좋은 혈액을 보충하는 자음 보혈, 간과 신장의 기능을 튼튼히 하는 보간신 등의 세 가지 큰 방향으로 치료를 접근하고 있습니다. 실제 루푸스 환자분에게 침과 한약 치료를 통해 증상을 완화시킨 사례가 논문에 소개되어 있습니다. 이 환자분은 당시 만 사십사 세 여성으로 이천십사 년부터 하지부의 가려움과 산발적인 홍반이 반복적으로 나타나고 계셨습니다.
처음에는 모세혈관염으로 진단받아 피부과 치료를 받았지만 스트레스를 받으며 다시 재발해서 계명대학교 병원에서 항핵항체 검사를 통해 전신 홍반 루푸스 진단을 받으셨는데요. 그 후 병원에서 스테로이드 제제를 포함한 약물 치료를 계속 받았지만 증상이 계속 재발되고 호전이 없어 결국 한방치료를 선택하게 되셨습니다. 그럼 이분은 어떤 한방치료를 받으셨을까요? 먼저 봉약침 치료를 받으셨는데요. 봉약침이란 벌에서 추출한 벌독 성분을 정제한 약침을 특정 경혈에 주입하는 치료법인데요. 이는 과활성화된 면역을 안정시키고 염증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 다음 한약치료도 병행했는데요. 환자의 증상과 체질에 맞춰 청혈을 목적으로 처음에는 가미소요산 X과립을 이십사 일간 처방하고 이후에는 해독을 위해 황련해독탕과 면역 보강을 위한 보중익기탕을 처방했습니다. 이 처방들은 몸속의 비정상적인 열을 가라앉히고 혈액순환을 도우며 면역의 과민한 반응을 조절하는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치료 이후에 어떤 변화가 있었을까요? 놀랍게도 치료 후 삼 개월 후에 다리에 나타났던 홍반 증상이 완전히 사라졌고 가려움, 발적 증상도 사라졌으며 염증 수치도 뚜렷하게 호전되었습니다. 무엇보다도 주목할 점은 이후 삼 년 동안 루푸스가 한 번도 재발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스테로이드 제제는 단기적으로는 효과가 있지만 장기 사용 시 부작용에 대한 우려가 큰데요. 한방치료는 부작용 없이 면역의 균형을 되찾는 방식이기 때문에 환자분의 삶의 질 자체가 훨씬 건강하게 바뀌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루푸스 같은 자가면역 질환은 원인도 다양하고 증상이 복잡해서 한 가지 치료법으로만 좋아지는 데 한계가 있습니다. 이렇게 치료가 어려운 질환일수록 환자의 체질과 증상에 맞춘 맞춤형 치료가 정말 중요한데요. 이번 사례처럼 한방치료는 단순히 염증을 억제하는 데 그치지 않고 근본적인 면역 회복을 통해 장기적으로 재발을 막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저희 위너 한의원에서도 한방치료를 통해 호전되신 루푸스 환자분의 치료 사례가 있는데요. 고등학생 때부터 루푸스로 인한 관절염과 홍반으로 고생하셨던 미모의 이십 대 후반 여성이셨는데요. 장기간 루푸스를 앓으시면서 조금만 피로해도 증상이 재발되고 스테로이드 복용으로 혈관이 약해져서 쉽게 멍이 들곤 하셨습니다.
안타까웠던 건 이런 병이 있다는 걸 다 이해해주고 사랑해주는 남자친구가 있었는데 오히려 환자분 스스로 루푸스가 있는 자신이 결혼을 해도 되는 건지 두려움을 많이 가지고 계셨습니다. 다행히 위너한의원의 한방치료가 잘 맞으셔서 증상도 호전되고 스테로이드 복용량도 줄이고 체력도 많이 회복되셨는데요. 루푸스에 대한 두려움도 많이 없어지고 건강에 자신감을 얻으셨고 결국 그 남자분과 결혼까지 잘 이어지셔서 정말 기뻤습니다. 루푸스를 앓으시면서 여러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요. 루푸스는 희귀질환인 만큼 병원 치료뿐 아니라 한방치료도 새로운 해결책이 될 수 있다는 점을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빡센 논문에서는 논문과 임상 사례를 바탕으로 희귀질환, 자가면역질환에 대한 한의학의 새로운 가능성을 전해드릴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위너한의원 이신규 원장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빡센 논문도 기대해주세요.